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외관뿐만 아니라 내관, 실내까지 이쁜 더 K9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 차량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눈 크게 뜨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은 더 K9 3.8 플래티넘 2등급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포츠 컬렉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외형까지 이쁜 차량이고요. 그리고 속안에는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셨던 베이지 시트, 네, 드디어 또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베이지 시트 차량은 굉장히 빨리빨리 판매가 되기 때문에 빨리 연락 주셔야 가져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차량은 2020년형으로 나온 2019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실내 클리닝도 했고 겉에 유리막 코팅까지 해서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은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하게 해드리기 위해 예약을 해놓은 상태니까요. 편안하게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꼼꼼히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네, 더 K9 플래티넘 2등급입니다. 네, 이렇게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잘하고 있고요. 네, 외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본넷 상황 깨끗하고요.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상태부터 본넷 상황까지 한번 보시면 정말 깨끗하고 정말 유리막 코팅이 잘 맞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기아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더욱더 외관에도 신경을 쓴 차량이고요. 실내도 베이지 시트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실내까지 실내외 전부 다 아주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는 206번에 9523번, 차량 번호 9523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고요. 옆에서 보셔도 깨끗합니다. 휠도 깨끗한데 조금씩 아주 손톱만큼씩 이제 기스가 있기 때문에 그거 제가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하게 해드리려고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앞뒤 타이어 80% 이상 남아 있고요. 앞뒤 범퍼 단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K9 플래티넘 2등급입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돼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크롬 몰딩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이 차량 당연히 정말 어떤 차 못지않게 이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은차TV에서는 침수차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도와드리고요. 매입 잡지도 판매하지도 않습니다. 네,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오셔도 되시고 탁송 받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 시트를 열어보니 속 안에는 베이지 시트, 깔끔하고 세련된 환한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와 함께 베이지 시트 팔걸이까지 깨끗한 모습 보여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실내 클리닝까지 해놨습니다. 깨끗한 차량이고요. 네, 이렇게 더러워질까봐 이렇게 또 한 번 더 감싸놨습니다. <laughs> 그리고요, 이쪽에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보험료 5%에서 7% 할인 혜택 가능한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조향장치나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코 브라운의 핸들인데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하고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보조석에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팔걸이도 깨끗하고요. 천정까지 완벽하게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편안하게 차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12만 2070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보증은 끝났지만 보증을 안 받아도 됩니다. 제가 꼼꼼한 정비해서 엔진오일 항균 필터까지 교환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엔진 미션 상태는 물론 좋고요. 사이드 뷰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성 또한 확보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돼 있으니까 막힌 길이나 고속도로 운전하실 때 또는 장기간 장거리를 운전하실 때도 정말 효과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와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장착돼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는 기본적으로 다 보조석과 운전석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장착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2020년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20년형부터는 플래티넘 2등급에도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DIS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거기에 뒷좌석 커튼, 네, 한번 눌러볼까요? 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유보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유보 기능 같은 경우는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할 수 있는 정말 편리하고 획기적인 장치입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도 초코브라운과 베이지가 굉장히 투톤을 이뤄서 선명하고 깨끗한 차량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이중 차음유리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방음에도 확보가 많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실내 한번 또 뒤쪽도 보시면 역시 실내 클리닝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더더욱 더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만족할 만한 차량이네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USB 단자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뒤쪽에는 DIS와 함께 양쪽에 열선, 보조석 전동 시트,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그 위에는 풀 오토 에어컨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또 이제 컵, 네, 음료 컵 넣는 컵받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송풍구와 함께 이 에어컨이나 히터의 액정입니다. 한번 올려보면요. 네, 이렇게 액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2천만 원대에 준비한 베이지 시트의 2020년형의 차량입니다. 거기에 스포티 컬렉션까지 장착돼 있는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정말 이쁜 차량을 가지고 싶은 분이라면 이 차량에 도전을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이쁜 차량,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 한번 만나보시면 기분까지 좋아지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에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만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더 K9 3.8 플래티넘 2등급입니다. 2020년 형으로 나온 2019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이 차량은 실내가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티 컬렉션까지 되어 있어서 그릴이나 휠까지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실내외 전부 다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12만 킬로를 탔기 때문에 보증은 딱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보증은 받으실 수 없지만 그래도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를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게 꼼꼼히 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보증도 받을 필요가 없이 그냥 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교환해 드리겠으니까요. 그 점도 혜택으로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유리막 코팅 해놨습니다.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요. 휠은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 깨끗하게 해드리고, 그리고 엔진오일 항균 필터, 네, 아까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2,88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네, 뒤에 있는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 실내 클리닝까지 해놨기 때문에 정말 내외관 깨끗한 차량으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베이지 시트의 실내 차량은 굉장히 빨리빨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도 또한 빨리 판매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빨리 많은 연락 주셔야 가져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좋은 차량으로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꼭 좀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웃는 하루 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